오늘은 2시에 강의 하나만 있어가지고요. 일부러 간만에 늦잠 좀 잤어요. 그래서 지금 1시 반 정도 됐는데요. 이제 학교 가는 길에 뭘 대충 먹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은 없고 돈은 아끼고 싶어서 그냥 커피랑 또 배달시켰던 다이제스티브 그거 가지고 왔어요. <laughs> 이제 가면서 들고 가면서 먹으면 그 정도면 생각보다 적절한 아침 겸 점심 아닐까요? 짠! 제 아침 겸 점심이에요. 다이제스티브 먹다 남은 거랑 커피. <laughs> 이제 들고 가면서 먹으면서 얼른 학교로 가보도록 할게요.
3 hours later.
지금 강의가 끝나가지고요. 바로 친구들이랑 라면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친구들이랑 라멘 먹는 곳을 두 군데를 알아놨는데요. 먼저 방금 전 거가 첫 번째로 알아둔 데고요. 이제 두 번째로 알아둔 데까지 가봐서 어디부터 가볼지 정하려고요. 근데 어차피 어딜 가든 상관은 없는 게 결국은 둘 다 나중에는 꼭 가볼 거라서 일단은 둘 다 가보고 결정해 보려고요. 이쪽 근처를 오늘 처음 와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곳이 있는지 몰랐네요. 약간 쇼핑몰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현대적이라서 분위기가 런던스럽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Obviously we went to Canada, yeah, view atmosphere. This is like high class, I guess.
그렇게 해서 이퓨도로 오게 됐어요.
I was little because I was so spoiled. I thought like, do I care about like Enum is like hard to pull off or something. I never saw it.
What were you going for? I think Gordon will be an egg.
Yeah. So good, it's so thick.
굉장히 국물도 짙고 맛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럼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What?
Why there's if you look at videos of
이제 집에 도착했어요. <laughs> 이제 좀만 있다가 바로 또 다시 그냥 공부나 하려고요. 시험 기간 너무 힘드네요.
또 빠빠이 인사하는 걸 까먹었더라고요. 여러분 잘 자고 내일 봐요. 빠빠이.